말씀을 전하기 전에 광고 한 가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곳에 나오신 성도님들, 그리고 각 가정에서 영상으로 새벽기도 영상을 보고 계시는 성도님들, 오늘 저녁 7시 30분부터 이제 3일간 주일까지 해서 주일 1, 2부까지 우리 한진아 목사님께서 오셔서 말씀 사경회로 모이게 됩니다. 우리 성도님들 많이 참여해 주시고 함께 오셔서 하나님의 귀한 은혜에 또 말씀을 듣고 함께 찬양하고 기도하는 시간을 가지길 소망합니다. 많은 성도님들과 함께 또 가족이 함께 손을 잡고 나오셔서 은혜 시간을 나누기를 원하니 많이 참여해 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구약성경 신명기 32장 44절로 52절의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신명기 32장 44절로 52절입니다. 함께 한 목소리로 합독해서 읽겠습니다. 모세와 눈의 아들 호세아가 와서 이 노래의 모든 말씀을 백성에게 말하여 들리니, 모세가 이 모든 말씀을 온 이스라엘에게 말하기를 마치고 그들에게 이르되, 내가 오늘 너희에게 증언한 모든 말을 너희의 마음에 두고 너희의 자녀에게 명령하여 이 율법의 모든 말씀을 지켜 행하게 하라. 이는 너희에게 헛된 일이 아니라 너희의 생명이니 이 일로 말미암아 너희가 요단을 건너가 차지할 그 땅에서 너희의 날이 장구하리라. 바로 그날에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는 여리고 맞은편 모압 땅에 있는 아바림 산에 올라가 느보산에 이르러 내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기업으로 주는 가나안 땅을 바라보라. 네 형 아론이 호르산에서 죽어 그의 조상에게로 돌아간 것 같이 너도 올라가는 이 산에서 죽어 네 조상에게로 돌아가리니, 이는 너희가 신광야 가데스의 므리바 물가에서 이스라엘 자손 중 내게 범죄하여 내 거룩함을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나타내지 아니한 까닭이라. 내가 비록 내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주는 땅을 맞은편에서 바라보기는 하려니와 그리로 들어가지는 못하니라 하시니라. 아멘. 모세의 노래가 모두 마쳤습니다. 그리고 모세는 다시 한번 이 말씀을 온전하게 지킬 것을 전하고 있습니다. 몇 번이고 몇 번이고 10번이고 100번이고 1000번이고 10,000번이고 강조해도 부족함이 없는 것, 우리가 주의 말씀을 지키고 살아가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말씀을 지킨다는 것은 그들의 생존과 직결되는 문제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제 교리반에서 종말론에 대해서 잠시 나눴는데요. 우리가 생명이 있다라고 느끼며 살아가는 것은 주의 말씀대로 행할 때라는 것이죠. 하나님이 생명이시기 때문에 우리의 생존과 직결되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며 하나님과 함께 거할 때 바로 우리에게 생명과 우리의 온전한 삶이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땅에 들어가 산다는 것은 하나님만을 의지하여야 한다는 것과 동일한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땅에 들어가면서 하나님만을 섬기는 것이 아니라 다른 신들도 섬긴다면은 결코 그 땅이 하나님의 땅에서의 올바름을 지켜가지 못하기 때문에 그렇죠. 이제 곧 이스라엘이 들어갈 이 가나안 땅에서 지켜야 하는 율법의 말씀은 그러한 점에서 바로 이스라엘에게 생명의 말씀이다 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들이 말씀을 지킬 때에 살아있음을 느끼기 때문이죠. 그래서 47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는 너희에게 헛된 일이 아니라 너희의 생명이니 일로 말미암아 너희가 요단을 건너가 차지할 그 땅에서 너희의 날이 장구하리라. 아멘. 그러나 참으로 아이러니하게도 하나님의 생명의 말씀의 노래를 부른 모세는 그의 인생의 마지막을 맞이해야 합니다. 48절은 바로 그날에 여호와께서 말씀하셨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어쩌면 모세의 노래는 후손들에게는 생명의 노래로 전해지겠지만 자신에게는 다가올 마지막을 기억할 노래로 기억되고 또 기록되었다고 볼 수 있겠죠. 그 마지막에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너는 여리고 맞은편 모압 땅에 있는 아바림 산에 올라가 느보산에 이르러 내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기업으로 주는 가나안 땅을 바라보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모세가 너무나도 들어가고 싶었던 그 생명의 땅, 하나님의 땅, 그곳을 바라만 보아야 합니다. 그의 마지막에 기록된 느보산은 여리고 맞은편 모압 땅에 있었을 것이라 추측하죠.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가나안 땅을 허락하지 않으신 것은 민수기 20장 1절에서 13절에 기록되어 있는 사건 때문이었습니다. 므리바에 이르러 이스라엘은 물을 달라 요청하죠. 이에 모세는 바위에게 물을 내라고 명하라는 여호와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고 자신의 뜻대로 바위를 내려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일로 인해서 가나안에 들어가지 못하게 하리라 라고 말씀하셨죠. 민수기 20장 12절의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나를 믿지 아니하고 이스라엘 자손의 목전에서 내 거룩함을 나타내지 아니한 고로 너희는 이 회중을 내가 그들에게 준 땅으로 인도하여 들이지 못하리라 하시니라. 또 하나 확인할 수 있는 것은 가데스 바네아 불순종 사건, 바로 이 일로 인한 결과를 모세는 앞서 신명기 1장 36절에서 37절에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오직 여분네의 아들 갈렙은 온전히 여호와께 순종하였은즉 그는 그것을 볼 것이요 그가 밟은 땅을 내가 그와 그의 자손에게 주리라 하시고 여호와께서 너희 때문에 내게도 진노하사 이르시되 너도 그리로 들어가지 못하리라. 그렇게 여호와께서 말씀하셨다는 것이죠. 그리고 오늘 하나님께서는 오늘 본문 52절에 내가 비록 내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주는 땅을 맞은편에서 바라보기는 하려니와 그리로 들어가지는 못하리라 하시니라 라고 말씀하시면서 이 일을 확정하셨습니다. 더 이상 번복되지 않도록 그것을 상기시킨 것이죠. 참 어떻게 본다면 이 모세의 인생이 아쉽지 않습니까? 그의 인생 마지막에 가장 화려하고 멋진 날이 가나안 땅이었으면 얼마나 좋았겠습니까? 성도님들도 그런 생각이 들지 않습니까? 마지막까지 하나님 나라의 사역을 위해 쓰임받았던 모세가 가나안 땅에 단 한 번의 발도 들이지 못하고 죽는 것은 너무나도 안쓰러운 일이지 않습니까? 우리는 이러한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생각이 결코 하나님을 향한 원망으로 바뀌어서는 안 되겠지요. 우리가 하나님의 지혜를 측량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무엇 때문에 그렇게 하시는지 우리는 그분의 높으신 은혜와 그분의 지혜와 능력을 측량조차 할 수 없기 때문에 우리는 그렇게 함부로 원망해서는 안 되죠. 이스라엘이 애굽에서 나올 당시 그들은 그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할 선지자적 리더가 필요했습니다. 바로 모세이죠. 늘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자, 하나님의 뜻을 알려줄 수 있는 리더가 필요했다는 겁니다. 그 역할을 모세가 너무나도 아름답게 잘 지켰습니다. 그러나 이제 이스라엘이 들어갈 가나안에서 모세는 그 역할을 담당할 이유가 없습니다. 이제 들어갈 땅에서 이스라엘이 마주해야 하는 것은 바로 전쟁입니다.
가나안 정복 전쟁을 앞두고 있다는 것이죠. 모세는 전쟁을 위해 택함을 받은 자가 아닙니다. 그래서 늘 전쟁 가운데 이스라엘에 앞서 나가 싸우던 자, 그가 새로운 리더로 세워지게 됩니다. 바로 여호수아입니다. 하나님 나라의 전쟁을 위해서 여호수아가 새로운 리더로 세워지게 되는 것이죠. 리더십이 모세에게서 여호수아에게로 넘어가고 있습니다. 그의 역할은 그래서 여기까지죠. 어떻게 보면 억울할 수도 있겠지만은 반대로 생각하면 모세는 그의 사역을 완수한 자였습니다. 이제 그는 가나안을 보면서 편히 쉴 수 있게 된 것이죠. 하나님께서 그의 사역 가운데 늘 함께 하시면서 그에게 주어진 사역을 완수하도록 늘 인도해 주셨기 때문입니다. 어쩌면 사도 바울의 고백도 이러한 의미를 담고 있지 않겠습니까? 사도행전 20장 24절의 말씀입니다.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아는 말씀이죠. 내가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한 일을 마치려 하면은 나의 생명조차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어쩌면 인간이 가장 가지고 싶고 가장 놓치고 싶지 않은 것, 그것이 바로 생명 아니겠습니까? 그 생명을 내려놓는 것, 내 욕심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때까지 열심을 다해서 충성하다 주께서 멈추라 할 때 기쁘게 그것을 받아 멈출 수 있는 것. 사랑하는 흥덕향상교회 성도님들, 앞으로 이스라엘이 들어갈 땅에서 그들은 앞서 모세가 부른 노래처럼 율법의 말씀을 지키며 살아야 합니다. 이 율법의 말씀을 지킨다는 것은 생명을 지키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모세는 이러한 노래를 부르며 자기가 먼저 그 생명을 지키고 있는 것이죠. 말씀대로 그가 멈춰서는 것입니다. 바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거기까지 가는 것. 더는 자신의 영역이 아님을 알고 멈추어 선 것입니다. 때로는 억울할 수도 있지요. 나도 열매를 좀 보고 싶고 좋은 결과를 맞이하고도 싶은데 더 보지 못하거나 옮겨야 하거나 인생의 마지막을 맞이할 수도 있습니다. 이제 좀 편히 살 수 있을 것 같은데 인생의 마지막이 찾아올 수도 있습니다. 아, 내 자녀들, 내 손자, 손녀들 학교 가는 것까지만, 결혼하는 것까지만, 잘 살고 지내는 것까지만 보고 싶다라고 생각을 하지만 그것이 어디까지나 우리 연약한 인생의 생각일 뿐 하나님의 뜻과는 다를 수도 있죠. 하나님의 섭리와는, 그 계획과는 다를 수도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이전의 삶이 부족했나, 이전에 우리가 받았던 은혜가 부족했나, 그것은 결코 아니지 않습니까? 하나님은 늘 우리에게 지금 이 순간 변함없이 충만한 은혜를 부어주시고 있기 때문이죠. 내 욕심이 하나님의 뜻을 가로막는 것뿐이지 하나님은 언제나 넘치는 은혜를 우리에게 베풀어 주셨습니다. 자족할 줄 아는 일체의 비결, 그것은 오직 신자에게 주어지는 풍족한 믿음의 고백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는 하나님께서 서라고 한 곳에 서 있습니까? 주님 말씀하시면이라는 찬양이 있지요. 주님 말씀하시면 내가 나아가리다. 주님 뜻이 아니면 내가 멈춰서리다. 나의 가고 서는 것 주님 뜻에 있으니 오 주님 나를 이끄소서. 우리가 이러한 믿음이 있기를 소망합니다. 예전에 기도하실 때 이런 표현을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하늘 보좌를 움직이는, 흔드는 기도. 그런데 그런 표현은 사실상 바른 표현은 아닙니다. 기도의 시간은 내 뜻을 하나님께 관철시켜 하나님의 뜻을 꺾는 것이 아니라 기도의 시간은 하나님의 뜻을 우리가 깨닫게 되는 시간이죠. 그렇게 하나님의 마음을 알고 내 욕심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뜻 가운데서 걸어가게 되는 시간이 기도의 시간이지 않습니까? 사랑하는 성도님들, 이러한 믿음이 우리에게 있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주님은 우리에게 가장 좋은 것으로 가장 아름다운 때를 허락하셨다는 것. 이제 우리는 가든 서든 나의 영광이 아니라 여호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그것을 지켜야 한다는 것. 그럴 때 우리에게 진정 참된 생명이 있음을 누릴 수 있다는 것. 그것이 오늘 말씀에서 우리에게 알려주시는 겁니다. 우리의 욕심이, 우리의 생각이 하나님의 뜻을 가로막아서는 안 됩니다. 멈춰서라는 것에 멈춰서고 나아가라 할 때 또 나아갈 수 있는 우리 흥덕향상교회 성도님들의 삶이 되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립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시며 인간의 생사화복을 주관하시는 살아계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 지난 간밤에도 급하고 어려운 소식 없이 우리를 지켜주셨다가 이렇게 아침을 깨워 주의 전으로 불러주시니 감사와 찬송을 올려드립니다.
오늘 아침 우리에게 주신 생명의 하루를 소중하게 생각하며 오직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드리는 삶이 되도록 성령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우리의 욕심으로 더 많은 것을 얻고 싶고 더 많은 것을 바라보고자 합니다. 그러나 어디까지나 우리의 연약함이 그러하다면 하나님께서는 전지전능하시고 우리에게 늘 좋은 것을 주시는 분이신 줄로 믿사오니 우리의 모든 걸음마다 결코 주님보다 앞서가지 않게 하시고 주님께 늘 물으며 주님께서 말씀하실 때 가라고 서라고 할 때 또 가고 설 수 있는 자로 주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나 자신을 높이는 이가 되지 않게 하시고 나 자신의 욕심을 이루려 하는 열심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 나라의 영광을 위해 걸어가는 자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저녁 7시 반부터 우리는 또 이곳에 모여 주의 말씀을 듣고 함께 기도하며 함께 찬양하며 하나님의 뜻을 깨닫는 시간을 가지려 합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말씀을 전하실 한진환 목사님께 성령의 능력을 더하시고 모인 모든 성도들에게 하나님의 얼굴을 비추사 참된 하나님의 영광이 선포되고 하나님의 평강을 누리는 은혜의 시간이 되도록 많은 성도들 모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운전하는 모든 성도들의 운전대를 붙잡으시고 들어가거나 나가거나 주의 복을 누리는 인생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해드립니다. 살아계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